자, 페이지 팔십 페이지 할게요. 팔십 페이지, 팔십, 팔십.
쌤, 쌤 팔십 살.
에이디. 에이디. 음, 카메라 돌, 돌리면 돼요. 자, 팔십 페이지. 팔십 페이지는 우리가 필기 어디다 하는 거냐면 할 것이 많아요. 많다 보니까 우리가 페이지는 팔십일 페이지 가운데 여기, 여기 보이나? 여기다 쓰라고 쓰라고 쓰라고.
네.
아, 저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잘 자요.
왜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망치질하면 되는데
왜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일단 써요. 먼저 우리 혼합물 제목 써. 제목은 혼합물 분리. 안, 안 쓰는구나. 남아.
잘 자요.
혼합물 분리고 분리 방법 되나?
저 연필이 깎아야 될 것 같은데요.
빨리 써. 아니 그냥 써. 먼저 처음에 분리하는 건데 뭐냐면 끓는 점 차이.
저 연필 깎아면 다 쓸게요.
자, 끓는 점.
아,
끓는 점 차이로 분리하는 거 되나?
아, 현기증 나.
되십니까? 그래서 끓는 점 차이로 분리하는데 이 분리하는 방법 방법이 무엇이냐? 방법은 총 두 가지.
근데 저 연필 좀 깎아도 돼요?
안 돼. 그래서
저 갖다 와서 빨리 다 쓸게요. 십 초만 갔다 와요.
그만큼 남아서 더한다. 그죠?
삼 초, 삼십 초만 갔다 와요. 선생님 쓰고 계세요.
몰라 몰라 몰라.
쓰고 계세요. 저
증류는 얘는 얘는
어디다 써요?
팔십일 페이지 가운데, 그죠? 가운데 쓸 거 많다 얘들아. 많어. 그래서 우리 책에는 글씨적 크기로 잘 쓰면 돼. 너무 크게 쓰면 이제 안 됩니다 이거.
이것보다 작게 써도 돼요?
그래도 돼요.
그럼 안 보여.
크게 어 크게 만들어.
그럼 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본인만 이제 알면 돼, 본인만. 그래서 증류에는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이것만큼 써도 돼요?
한 가지는 분리한다. 그거만 써도 되죠? 하지만 책이 엄청 크면 돼요. 그죠?
음.
한 가지 분리하는 우리가 이제 증류라고 하고, 이것에 대한 예, 얘가 보면 우리가 그 식수 얻기, 그죠? 아이고, 식수 얻는 것 또는
안 그래요.
우리가 이제 그 소주, 소주 얻기, 소주 얻기, 그죠? 뭐 등등 많어, 되나? 그래서 증류는 얘는, 얘는 한 종류만 분리하는 것. 아. 그죠? 다음 또 무엇 또냐면 그래서 물과 에탄올 분리, 그죠? 물, 물 플러스 에탄올.
선생님 카메라 때문에 안 보여요.
일로 와, 일로 와.
싫어요. 아, 그럼 더 안 보여요.
온 다음에. 그래서 이런 것도 전부 다 그 한 가지 분리하는 그 예가 되고, 다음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안 쓰는구나.
아, 네.
분별 증류. 얘는, 얘는 두 가지 이상.
두 가지 이상 분리한다. 그죠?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보면 이제 갑자기 없던 그림이 뿅 나타나죠, 그죠? 다음에 A에 대한 얘가 뭐, 얘가 뭐냐면 우리가 그 뭐야, 그 증류탑, 증류탑.
네.
증류탑이 뭐냐면은 이것은 이제 우리가 그 석유를 수입해서 오면은 석유를 다 분리하는 거야. 그래서 석유를 분리해서 우리가 휘발유 뭐, 그, 그, 뭐야, 뭐 가솔린 다 똑같아.
쌤, 쌤 발음 똑바로 발음.
휘발유, 휘발유, 휘발,
네.
아, 기분
휘발유,
쌤 진, 진짜 그거,
나빠서 안 돼.
휘발유.
쌤 그거 같아요. 시발 자동차 그거.
어?
시발 자동차.
그거! 네, 있지?
그러면 돼야 돼요.
네.
휘발유.
이제 이제 그 시발 자동차를 이제 청소하던 사람이 이제 얼마나 똑똑하냐 이제 그 뜻이죠.
음?
응?
네?
그래서 보면 또 뭐 떠냐면 아무튼 그래서 등유, 경유 해서 다 전부 분리하는 거. 맞나? 그래서 우리가 석유라고 하면 석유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 있어요. 여러 가지, 그죠? 끝난 거 아니야? 다음 또 어떤 것도 있냐면 많다. 이것이 그래서 이것이 원유 분리, 원유, 원유 분리.
원심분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또 딴 거면 돼. 뭐 등등 많다, 많아, 많다, 그죠?
왜 분리해요?
사용하려고.
왜 써요?
그냥, 그냥, 그냥 그대로 하면 되지.
그래서 섞이면 안 돼요. 그대로 해라 그러면 그대로 해라.
네, 알았어요, 저.
아싸. 이것이 이런 예가 있고.
쌤 안 보여요.
그렇죠. 보이나?
안 보여요.
그렇죠.
더 안 보여요.
아싸.
완전히 안 보여요. 쌤 얼굴 때문에 안 보여요.
자, 두 번째 이어서 또 뭐 어떠냐? 뭐야, 그림 그림. 써, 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이, 하필 내가 쓰는 데다.
구석자리에다가 다시 그려주세요.
두 번째, 아무튼 끓는 점 차이로 한 거 이거 얘 그 방법이고, 있나? 또 뭐 또 있냐면 밀도 차이. 밀도, 밀도. 그래서 밀도 차이로 이제 분리하는 거, 됐나? 분리하는데, 아이고, 일단 총 두 가지. 고체. 고체를 분리할 때, 됐나? 고체끼리 분리할 때는 일단은 두 고체의 밀도의 가운데를 갖는, 됐나? 다시 말하면 두 고체가 갖는 그 밀도 값의 그 사이를 갖는 액체를 사용한다. 됐나? 그래서 중간 밀도, 중간 밀도의 액체를 사용해서 분리하는 거. 그래서 이 액체보다 밀도가 큰 것은 가라앉고 액체보다 밀도가 큰 것은 뜨고 해서 분리하는 거. 됐나? 에휴, 에휴.
전혀.
다음 또 이어서 뭐 또 있냐면 이제 액체 분리. 액체.
액체 분리인데 액체 분리 경우는 만약 이제 혼합한 액체가 만일 양이 적게 있어.
머리 좀만 뒤로.
뭐 갑자기 왜?
중간 밀도까지밖에 안 보여요.
너 머리 콩 콩, 어, 됐다.
중간 밀도 액 액체.
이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서 액체 분리인데 만약 그 양이 적으면 그때 사용하는 것이 뭐냐면은 시험관. 시험관과 그리고 스포이트. 스포이트를 사용하고, 그리고 만약에 혼합 액체가 양이 많어. 많으면 이때는 뭘 사용하냐면은 분별 깔때기. 안 보는구나.
봤어요.
핸드폰하고.
안 봤어요.
앞에 안 본다고?
아니요, 아니요, 안 봤어요.
앞에 안 본다고, 앞에 안 본다고. 분별 깔때기.
설명하셔야죠.
깔때기. 되나? 참고로 보면은 이제 시험관 스포이트 경우는 양이 적을 텐데 이때는 시험관 위에 위에 있는 액체를 분리할 때 그 먼저 분리하는 모습이고, 다음 분별 깔때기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거 먼저 분리해서 나온다. 우리 책 보면 그 분별 깔때기 그림이 얘들아 팔십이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 가운데에 있는 그 이제 그림인데, 그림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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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신선한 달걀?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이거 이거 이것이 분별 깔때기 모습이고,
저게 뭐예요?
저게 뭔데요?
분별 깔때기예요.
사과가 녹은 줄? 사과가 약간 녹는다면 저런 느낌.
짝퉁 녹았어요. 아, 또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쌤 머리통보다 작다.
와, 설마 애플은 아니죠?
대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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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두.
애플. 자, 해보자. 그러면 갑자기 지금 와서 그래?
뭐예요?
갑자기 뭐야 이거? 갑자기?
아, 너무 못 그려가지고.
어우, 그린지 언젠데 그린지가. 이거 버퍼링, 버퍼링, 버퍼링.
아, 쌤 설마, 쌤 설마 이거 그린
이것이 뭐야?
그래서 저 저게 뭔데요?
거예요?
모개. 모르면 남아서 하면 돼요.
전구같이 생겼는데요.
남아요.
쌤 혹시 액체 혼합물 분리 이 그쪽엔 이 그림 그린 거예요?
했잖아. <laughs> 똑같죠?
아,
그죠?
아, 충격이야, 쌤 그림.
똑같죠?
아, 뭔데요? 그래서 뭐라고요?
이름 모개. 못 맞추면 남아오는.
겁나 못 그렸다.
깔때기요.
땡.
분별 깔때기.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 분리를 하는 건데 밑에 있는 그 막에 열어. 열면은 열면 뭐야? 핸드폰 한다. 핸드폰.
네?
열면 아래에 있는 것이 먼저, 먼저 나오는 거. 됐나?
왜요?
밑에 그 뚫려서 열면 나옵니다. 됐나? 원래 그래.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것이 뭐냐? 봐봐. 얘의 경우는 먼저 분리되는 것이 먼저 위에 거 분리하고, 얘의 경우는 이제 먼저 분리된 것이 먼저 아래 거 분리돼. 달라.
안 보는구나. 그죠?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얘가 이르도 그래서 밀도 차이 이용한 분리고, 그죠?
아니, 굳이 왜 밀도가 말씀하실 때 왜 이르더라고 말씀하세요?
쌤, 일로 와봐요.
이르도
이거 있죠 하면 뜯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이거 아니 아니. 해서 보면은 밀도 차이 잘 보고서 끝나고 아닙니다. 근데 그 고체 분리된 예인데 얘는 쉬워요. 일단은 잘 봐. 액체를 사용해서 이 고체를 분리하는데 얘 뭐야? 밀도지? 자, 밀도는 녹여 안 녹여?
녹여요.
몰라요.
안 녹여요, 안 녹여요.
밀도가 뭐 하는 거? 어떤 거야 밀도가?
물 질량 뭐시 그거 있잖아요.
질량분의 부피.
질량하고 부피 재가지고 해요.
부피분의 질량!
아, 부피분의 질량이에요?
알아요.
질량분의 부피 아니에요?
성화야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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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저 핸드폰 떨어진 거 어떡해요?
지진이라뇨.
어, 서, 사주면 돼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바뀌 아니 바뀌면 선생님이 바꾸세요. 아 근데 아이폰 십오 별로라는데.
어, 사, 근데, 근데 사준 다음에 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판단하고, 일단 먼저 사준 다음에 그다음에 얘기하면 돼요.
아 근데 그거 그거라서 선생님 뭔 소리예요?
아, 초록이 살걸.
해서 해서 보자. 그러면 잘 봐. 밀도는 녹여 안 녹여?
안
뭘 녹여요?
안
녹여요.
녹이는 거 아니다.
녹여요.
뭘 녹여요?
어떤 고체를 녹이는 거 아니야? 봐봐, 중요한 거.
네.
그러니까 실험에서 잘 보면 많이 녹여.
여보세요.
녹이는데
뭘? 나 수업 중인데.
어
막막하구만.
네, 서린이한테 인사 한마디예요.
응, 아니야. 지금 맞아. 그것이 아니. 지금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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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 서린아, 서린아 뭐 하심? 너 뭐 하심 지금? 너, 너도 학원인데?
예.
너 어딨어? 안 보. 갑자기?
어, 피아노 소리 난다.
리코더 아니야, 리코더?
너가 치는 거야? 오, 서린이 멋있다.
어, 지폐가 없다.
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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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앱. 보자. 수업, 수업 시간, 수업 시간. 집중.
아이, 무슨 쌤 난리치네.
해봐. 집중.
그다음
해봐.
선생님 국수 먹고 싶어요.
그래서 했어?
저 갈매기살 먹고 싶어요.
어, 일단 남고, 어, 남아서, 남아서. 남았을 때, 남았을 때.
밥 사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자, 밀도 녹여 안 녹여?
안 나오겨요.
안 녹이는 거. 안 녹이는 거니까 만일 그 실험, 그러니까 분리하는 실험할 때 녹인다라고 하면은 밀도는 안 되는 거. 됐나? 됐습니까?
돈가스 먹고 싶다.
아, 남아요.
네.
그럼 저 밥 사주시면 안 돼요?
어, 수업생 언제 뭐 수업 어쩌저쩌 하더니.
쌤, 저희 회식 안 해요?
아, 시험 회식 너네 그 일 인당 십만 원씩 내고. 어.
<laughs> 뭘 먹길래 십만 원이.
그 뭐냐, 그 김, 김밥 천국.
쌤, 어, 혹시 오마카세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어?
어, 혹시 오마카세예요?
쌤!
어, 엄마, 엄마, 엄마 가게 하려고?
쌤! 쌤!
오마카세.
엄마 가게?
과학생 갔을 저 스무 살에 소주 사주세요. 참이슬로. 그, 아, 처음처럼으로. 그 무조건 제니 그거여야 돼요.
아니면은 막걸리 사주세요.
일단 숨, 일단 먼저 대학교 먼저 들어간 다음에, 그죠?
저 연세대 갈 거예요.
버스 타고 간다고? 지하철, 버스 어떤, 어떤 거?
걸어서.
걸어서 가면 이제 토요일 출발하면 토요일 저녁쯤에 도달, 도달하고, 집에 오면 이제 일요일 새벽 되고, 걸어서 하면. 그래서 멀어요.
쌤 지방대 나왔죠?
아, 집, 집 안, 집 안 돼?
연세대가 어디예요? 연세대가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
어디 동네예요?
연세대?
그, 연희동 맞나? 연희동? 모르겠네.
쌤, 저 어른 되면 새로 사주세요.
들어와. 아, 새, 새롭게 새, 새롭게, 새롭게.
쌤 저 인생을 사주세요 지금.
애들이 벌써 그 경험 벌써, 벌써 하고 그냥 먹, 먹고 하더니만 이제 입맛이 이제 바뀌고 그냥. 보자, 이거 봐! 봐, 지금, 이거 봐! 보라고, 보라고. 플리즈, 플리즈. 잘 봐, 잘 봐. 밀도는 녹여, 안 녹여?
안 녹여요.
안 녹여. 됐나? 되죠? 그래서 안 녹이면서 서로 분리인데, 분리하는데, 저 봐, 끓는 점 저거, 끓는 점. 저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가열. 됐나? 만약 실험에서 보면 마치 뭐 가열한다. 그러면 끓는 점 통해서 분리한다. 이렇게 보면 돼. 또는 온도로 하는 거. 됐나? 전부 다 이제 끓는 점 이야기해. 그래서 얘는, 얘는 무슨 그 가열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녹이는 것도 아니고. 됐나? 그래서 만약 액체가 고체를 녹이면은 얘는 그때부터 더 이상은 밀도에 의한 분리가 아니야. 되십니까?
네.
네.
그것이 뭐냐, 그것이 뭐냐면, 그것이 뭐냐면, 이어서, 이어서. 그것이, 그 뭐냐면, 용해도. 용해도 차이를 이용하다. 됐나? 그래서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것이 뭐냐면, 얘는 녹여. 됐나? 그래서 누구는 녹고 누구 안 녹고 하는 거. 되십니까? 얘도 이제 총 두 가지 종류인데, 어떤 거냐면은, 아, 뭐지? 어, 자, 얘는 먼저 종류가 이제, 얘는 재결정. 재결정. 재결정 얘는 한 가지만 분리. 한 가지. 한 가지 분리한다.
네.
그래서 한 가지인가 뭐야? 순수한 거. 됐나? 그래서 순수한 물질을 분리하는 거. 이거 가지고 재결정. 이거. 재결정 얘가 뭐냐면 어떤 것이냐면 얘는 우리가 이제 천일염에서 정제소금 얻는 거. 됐나? 그래서 정제소금, 정제소금 얻는 거 아니면 우리가 약, 약, 약을 만들 때 약 성분을 얻는 거 다 똑같아요. 됐나? 이런 것들 나오면 전부 다는 재결정 이렇게 봐야 되고, 다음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저 꽈배기 먹고 싶어요.
저도 먹을래요.
남어. 남어.
싫어요.
아, 쌤, 전 초코도넛.
남으면 사줘요?
남아서 보충하고,
그럼 꽈배기 사줘요?
사주실래요?
그리고 문제 풀고,
아, 선생님 왜 늘어나요?
저 딸기 케이크.
그리고 집 가고 끝.
딸기 케이크.
그레이프 케이크.
어.
딸기 케이크. 딸기.
커피 사주세요.
나는 이제
티라미슈.
아, 몇 시에 퇴근해요?
아, 수업 끝나고 퇴근해요. 버거킹.
아, 또 버거킹이에요?
하이 버거킹.
아, 또 아메리카.
노.
노.
핫.
아메리카노보단 라떼인데.
쌤 노자.
라떼는 말이야.
쌤, 또 그, 쌤, 근데 그것만 사 먹으셨어요, 또? 아닌가?
무료 쿠폰.
아, 선생님.
내가 지금 뭐냐, 그거 뭐야, 킹 등급이야, 킹 등급.
버거킹 건 별로입니다.
버거킹 등급.
아니, 근데 왜 카페 가지 않고 왜?
메가커피 거 먹어요, 메가커피 거.
무료 쿠폰 사줘봐, 가지고 와봐, 사줘. 사주면, 사줘 먹어, 사줘 먹어.
안 비싸잖아요.
아, 네.
사준 다음에 이야기하자. 갑니다. 다음 이어서 끝난 거 아니야. 어떤 것도냐면 분별 결정. 아, 분모 아니고 분별 결정. 분별 결정. 잘 봐요. 분별. 분별 들어가면 두 가지 이상 분리하는 거 되나? 그죠? 두 가지 이상. 두 가지 이상 분리한다. 되나? 되십니까? 그래서 분별만 들어가면은 두 가지 이상 분리하는 거. 분별만 없으면 한 가지만 분리하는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쉬워요.
아,
예. 그 다음에 또 무엇이냐면 이제 새로운 단어. 새로운 단어인데 너희들 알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이름이 넉 나옵니다.
왜 오 분이나 더 남았지?
아,
이것이 뭐야? 전자레인지 아니에요? 가스레인지도 아닌 거야? 오븐.
네.
무슨 소리예요?
나가주세요.
나마스테.
제가 나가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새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분리한 방법인데 단어가 좀 새로운 뿐이고 방식은 되게 쉬워요. 얘는 이름은 크로마토그래피.
오,
어?
유나는
그거 색깔 나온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크로마토, 크로마토, 그래피, 하이.
그래피.
그죠?
위로도
크로마토그래피노. 그죠?
응?
그럼 저 머리 빠졌어요. 가져가실래요?
탈모.
저 머리 하나 빠졌어요.
다른 뭐
어, 어린 나이에 벌써 탈모.
가져가실래요? 선생님, 머리 심어요.
안 돼요. <laughs> 자, 그거 하지 마. 자, 크로마토그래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크로마토그래피인데 쉬워진다고 쉬워내. 고무고무 하지 마. 자, 크로마토그래피 얘는 뭐냐면 얘는 하는 방식은 얘는 <laughs> 용매에 따라 이동하는 용질의 이동 속도. 아, 말, 말로 볼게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용질의 이동 속도 차이. 말에서 용매, 용매를 아니 용매에 따라 이동하는 용매에 따라 용매 용매를 용매를, 용매, 용매에 따라, 용매에 따라, 용매에 따라. 아니, 말씀하네? 용매를 따라가는, 용매를 따라가는, 가는 용질의, 용질의 이동 속도 차이, 그죠? 이동 속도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뭐냐면 번지는 거야. 그죠? 번져서 하는 건데 그때 보면 그 이제 액체를 어떤 액체 사용하냐에 따라서 번지는 속도가 다 달려 이게.
왜요?
삼 분이나 남았다.
남아시대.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많이 물로 할 때랑 또 이제 뭐 식용유 할 때 그때 보면 번지는 정도가 다 달려 이게. 됐나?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야. 봐봐, 안 보는구나.
보고 있어요.
얘는 그 물질의 이동, 아, 물질의 특성이고, 됐나? 끓는 점, 밀도, 용해도, 그죠? 크로마토그래피도, 그죠? 이것은 전부 다 이 네 가지가 물질을 분리하는 특성이고, 그 방법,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증류, 분별 증류 아니면 고체도 액체도 되고, 또 재결정 또는 분별정 이렇게 있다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물질의 특성수랑 특성은 이거야. 특성 네 가지. 그럼 방법은 이런 것들. 방법 됐나? 됐습니까? 방법 달러하게. 그래서 큰 진도 끝났습니다. 그래서 문제 풀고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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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냐면 페이지 팔십일 페이지.
문제 풀고 마무리.
한 삼 번까지 풀 수 있겠네요.
어, 삼 분 더 한다고 좋아요. 삼 분 더 합니다. 자, 일 번 문제 팔십일 페이지. 팔십일. 열심히 하는구나. 그렇죠.
끓는 물, 끓는 점, 끓는 점.
팔십일 페이지 일 번 문제. 오른쪽 그림은 뭘 이용한다고? 어, 끓는 점.
끓는 점.
그죠? 끓는 점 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건데, 혼합물을 가열하면 끓는 점이 어떤 물질 먼저 나와? 어, 낮은.
높은.
낮은.
아, 재미없어졌어요.
그죠? 너네 보면 그 물과 식용유 그때 왜, 왜 튀게?
자, 빨리 이 번.
예?
물과 식용유 같이 막 끓이면 다시 말하면
빨리, 빨리, 빨리.
안 섞여서, 안 섞여서.
쌤, 이 번이요.
안 섞여서요.
아니, 가야 돼요.
그 식용유 끓는 점이 거의 이백 도 돼, 이백 도. 근데 물 끓는 점, 물 끓는 점, 물 끓는 점 백 도다.
아,
근데 물 참고로 밀도가 크니까 아래다고. 그래서 아래에는 물이 먼저 끓어서 나와서 하다 보니까 위에는 식용유 같이 또 튀어나오는 거야.
아, 네.
튀어나와.
아주 재밌는 상식을 얻었네요. 빨리 넘어가죠.
그죠? 재미 재미. 그래서 일 번에 끓는 점, 얘는 낮은. 이 번 문제. 물과 에탄올 혼합물 가역성인데, 자, 문제가 에탄올이 주로 끓어 나온 구간, 그리고 물 끓어 나온 구간인데, 이때는 끓을 때, 응?
라.
끓을 때 그때 나와. 끓을 때. 그래서 에탄올 어디 나와?
저 가야 되는데요?
칠십팔 도에?
나.
가야 돼요.
나,
그리고 물은 라. 그죠? 답은 나, 라.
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그죠? 빨리빨리. 삼 번 문제. 소주꼬리에서 아무튼 탁한 술, 그러니까 탁주 뭐냐 막걸리. 막걸리에서 소주 얻는 거. 분리 방법 뭐야? 방법 뭐야? 방법.
어, 밀도.
방법.
끓는 점.
이것은 이제 물질 특성이고.
어, 용해도 차이.
아니 그거 특성이고 특성 봐봐 봐봐 봐봐.
어,
특성 특성 특성이고 특성이고 방법 방법. 아니?
저 이제 진짜 가야 돼요. 빨리 해야 돼요.
다 뭐야 다 뭐야 다 뭐야?
증류.
원유의 분리.
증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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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증류, 증류.
그죠? 증류 증류 증류. 다음에 사 번 문제. 자, 증류타에서 원유 분리할 때, 때 물질 특성.
원유. 왜 분리.
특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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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
끓는 점.
어, 끓는 점, 그죠? 끓는 점. 그래서 특성과 그리고 방법 좀 구별해야 돼. 그나? 마지막 사, 오 번 문제.
어, 삼십육 분이에요.
그래서 어, 기억 기억은 오 번 문제 기억은 석유 가스.
네?
안 하는구나.
사기, 오 만 전화인데요?
안 하는구나.
오 만 전화했어요.
우리 오 분 더 하자.
근데 오 번 사 번 썼어요.
빨리 빨리. 저 오 번 문제 하는데 지금.
전화 받아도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아, 쌤, 그냥 빨리 말하세요.
여보세요? 나 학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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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그래서 기억은 석유 가스.
맞아, 안 끝났어.
니은은
곧.
석유, 가스?
어, 가스.
휘발유.
음,
니은 휘발유.
응?
그 다음에 등유, 경유,
음,
자, 휘발유가 뭐냐면
중유, 아스팔트.
음,
가솔린 또는 그 납사 다 똑같아.
음.
그래서 기억이 석유 가스 그리고 니은은 휘발유. 자, 휘발유랑 같은 말이 뭐라고?
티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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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귿.
휘발유, 가솔린 또는 뭐 다 똑같아요.
디귿 경유.
다음에 디귿은 경유.
경유.
이 뭐의 유?
이래도
경유.
끝.
안녕히 가세요.
어, 어디야?
바이바이.